안녕하십니까. 단국대학교 대학기초 소프트웨어 일 분반 고기삼조의 발표를 맡은 신창혁입니다. 그럼 고기삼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화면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조원 소개 및 역할, 아이디어 선정 과정, 페르소나, 스토리보드, 알고리즘, 마지막으로 프로토타입 시연하겠습니다. 조원 소개 및, 우선 조원 소개 및 역할입니다. 어, 이렇게 각자 맡은 역할과 각 조장 및 조원들의 이름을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디어 선정 과정입니다. 여러가지 의견이 제시되었는데 한 분은 대학 건물별 강의를 알려주는 어플을, 다른 조원은 알기 힘들고 무작위적인 붕어빵 장사를 하는 분의 위치를 알려주는 어플을, 나머지 조원은 코로나로 인해 줄어든 외출 시간에 의한 홈트레이닝 어플과 요리 어플을 제시했습니다. 그 중에 저희는 현 상황에 가장 필요로 할 것 같은 요리, 요리 어플을 선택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마인드맵을 통, 통해 선정된 아이디어를 확장하였습니다. 먼저 근황이 있고 그 근황에 대해 겨울, 또 코로나 등이 있는데 이 겨울을 확장하여 붕어빵 따뜻한 음식에 대한 아이디어로 확장되었고, 이 코로나는 칩거생활, 다음으로는 심심함 또는 이제 배달음식 시켜 먹기로 인한 문제점과 그 문제점의 해결 방안 등입니다. 다음으로 페르소나입니다. 저희는 이 고기삼이라는 친구 페르소나로 선정하였는데요. 이 친구는 활동적인 친구인데 코로나로 인한 칩거 생활에 조미수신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생산적인 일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고기삼이라는 친구는 어떤 일을 할지 좀 고민이 되는 중입니다. 또 여러가지 생산적인 일은 운동이나 뭐 여러가지 운동이나 뭐 다른 일들을 하면서 너무 이제 반복되는 생활에 지쳐가던 고기삼은 결국에 자기 배달 음식도 이제 지치게 돼, 배달 음식에 너무 질리기도 하고 이제 요리라는 생산적인 일을 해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고기삼이라는 친구는 요리에 대해 많이 문외한 사람이라 이런 문, 요리에 대해 문외한 사람을 위한 어플을 고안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알고리즘입니다. 저희가 고안한 <laughs> 어플에 대한 알고리즘은 먼저 앱을 시작하게 되면 레시피 등록하기와 자기가 <clears throat> 자기가 음, 요리할 요리를 그 결정 요리를 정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후에 요리를 자기가 원하는 요리가 따로 있는지에 대해서 있으면 바로 레시피 확인으로 넘어가게 되고, 아니라면 추천 요리를 추천을 받게 되어 원하는 요리를 선택하여 레시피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이 레시피를 확인하여 이 요리의 난이도를 가늠한 후 이, <clears throat> 이 레시피에 대해 재료가 준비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확인, 재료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다시 새로운 요리를 정하게 되는 반복 구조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이런 자세한 조리 과정을 확인하고 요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이 완성된 요리를 후기, 후기 작성 및 <clears throat> 후기 작성 및 피드백 또는 이제 팁 같은 것을 얻기 위해서 이 후기 작성을 하게 되면 어, 그 피드백을 받고 이제 팁 같은 것을 얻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설계, 그런 방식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그 후 앱 종료를 하게 되면 이 앱 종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번 요리를 하게 되어 실력이 조금 모르게 된 어, 사용자는 그 사용, 사용자가 레시피를 등록하게 되고 그 레시피에 대한 다른 사람의 후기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또 설계를 하여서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프로토타입 시연입니다. 자, 저희는 이 프로토타입, <clears throat> 프로토타입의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이 요리에 대한 용기를 불어줘, 불어주, 넣어주는 문구를 첫 번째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이 나만의 레시피 등록하기와 요리를 결정하는 그 <clears throat> 두 가지 버튼으로 두 가지 버튼을 고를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우선 요리를 결정하게 되면 자신이 선택한 요리가 따로 있다면 요리 선택하기를 눌러 자기가 원하고 싶은 자신가, 아, 자신이 요리를 하고 싶은 요리를 선택하여 클릭하게 되면, 자, 여기 이러한 그 요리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정보를 알 수 있는 링크를, 링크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요리를 추천, 추천, 요리 추천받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 가지 요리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 링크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나만의 레시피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요리에 대한 사진, 제목, 그리고 설명, 그리고 카테고리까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다 선택을 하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이 요리에 필요한 재료와 요리 과정 등이 요리 과정을 기입할 수 있도록 페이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후 완성된 이 레시피는 내 레시피 보관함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레시피 보관함에 들어가게 되면 음, 이런 자기 자신이 이전에 작성해두었던 레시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레시피, 어, 이 레시피를 클릭하게 되면 전에 선택해, 선택했던 카테고리, 이름, 설명, 뭐 나머지 재료와 요리 과정 등이 나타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학 기초 소프트웨어 일 분 반 고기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